BitMart에서 실제 거래 비용을 낮추고 싶으신가요? 잠시 후 현물과 선물 수수료를 분석하고 일만, 십만, 백만 달러 거래량의 실제 예시를 보여드리며 삼십 퍼센트 캐시백으로 선물 수수료가 메이커 영 점 영일사 퍼센트, 테이커 영 점 공사이 퍼센트로 낮아지는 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수수료를 관리해 봅시다. 여기 요약이 있습니다. 현물 기본 수수료는 영 점 이십 퍼센트입니다. 삼십 퍼센트 캐시백으로 실제 현물 수수료는 영 점 공칠 퍼센트, 선물은 메이커 영 점 영이 퍼센트, 테이커 영 점 영육 퍼센트입니다. 삼십 퍼센트 캐시백 적용 시 실제 메이커 수수료는 영 점 영일사 퍼센트, 테이커 수수료는 영 점 영사이 퍼센트입니다. 비엠엑스로 수수료 지불 시 추가 이십오 퍼센트 할인도 있습니다. 거래소 규정을 확인해 토큰 할인과 캐시백의 중첩 여부를 확인하세요. BitMart는 최대 십사천 가입 보너스도 제공하며 이는 등급, 케이와이씨, 입금, 거래 요건에 따릅니다. 캐시백이 존재하는 이유는 뭘까요? 거래소는 거래 수수료 일부를 제휴사나 아이비 파트너와 공유합니다. 우리는 그 수수료 대부분을 사용자에게 환급해 모두에게 이익이 되게 합니다. 결과적으로 거래당 실제 비용이 낮아집니다. 이를 구체화하기 위해 레바테피 닷컴의 암호화폐 수수료 계산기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월별 거래량을 입력하면 주문 전 수수료와 캐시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물 거래 예시 거래량 시천 기준 메이커로 영 점 이 퍼센트 수수료는 이입니다. 캐시백은 육십 센트입니다. 실질 비용은 일 점 사십입니다. 테이커로 영 점 육 퍼센트 수수료는 육입니다. 캐시백 이 점 팔 실질 비용 사 이십입니다. 백천 원 기준 메이커 이십, 캐시백 육, 실질 십사, 테이커 육십, 캐시백 십팔, 실질 사십이, 일백만 기준 메이커 이백, 캐시백 육십, 실질 백사십, 테이커 육백, 캐시백 백팔십, 실질 사백이십. 거래량이 늘수록 메이커와 테이커 간 차이가 커져 가능하면 유동성 제공 지정가 주문으로 낮은 메이커 수수료를 노리세요. 현물 참고 기본 십 비피가 삼십 퍼센트 캐시백 후 칠 비피로 줄어듭니다. 비엠엑스로 수수료 지불 시 현재 규정을 확인해 비엠엑스 할인이 캐시백과 중복되는지 대체하는지 파악하세요. 최고의 리베이트로 BitMart 가입하려면 리바이트피 닷컴을 방문하세요. 최대 십사차원 보너스, 삼십 퍼센트 캐시백, 암호화폐 수수료 계산기로 직접 계산해보세요. 리베이트피 닷컴은 다른 거래소도 지원해 비교 가능.
최신 약관은 거래소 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선물 거래는 위험하며 레버리지는 이익과 손실을 증폭시킵니다. 신중히 거래하고 위험을 관리하세요. 거래 비용 절감에 도움됐다면 리바피 닷 컴에서 BitMart 링크를 받으세요. 보너스와 캐시백을 확보하세요. 모든 주문에서 더 적은 수수료를 지불하기 시작하세요.